안녕하세요. 차정규 강사입니다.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제 중급에서 그 사진 편집을 지금 공부하고 계신데, 원래는 컴퓨터로 하는 법이 있지만, 이제 컴퓨터로 하게 되면 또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컴퓨터에 옮기고, 또 그걸 다시 편집하고, 다시 폰으로 옮기고, 뭐 이런 불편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 요즘은 이제 그 폰에서 바로 편집을 해서 폰에서 바로 블로그에 올리고 공유하는 이런 것들을 좀 공부하고 계신데, 그 중에 이제 그런 폰에 여러 앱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 사진 편집에 관련된 앱 중에서 스냅시드라는 앱을 배우셨어요. 그래서 그걸 오늘 영상본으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으로 오셔가지고, 먼저 이 스마트폰에 오셔서 어, 이제 이게 없는 분들은 이제 요거를 까셔야 되겠죠. 어, 이제 없는 분들은 이쪽에 이제 플레이스토어에 가셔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요 요즘 여기 여기 쓰는 데가 없어요. 플레이스토어가 없어져서 아래쪽에 검색을 한번 누르시고 앱 및 게임 검색을 터치해야 쓰게끔 돼 있어요. 여기다가 스냅 스냅시드. 이제 요 스냅만 써도 이렇게 나오세요. 그리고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요, 요 풀잎처럼 생긴 사, 요 앱을 여기가 이제 깔리지 않으신 분은 설치로 나오시는데 설치 눌러서 까시면 돼요. 저는 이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가 나온 건데요. 그래서 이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오세요. 되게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 이제 스냅시드는 구글에서 만든 앱인데요. 간단하게 쓰실 수 있는 앱이에요. 사진을 불러오는 거는 요 더하기가 있고 열기가 있는데 더하기는 처음은 나오지만 두 번째부터는 안 나와요. 그래서 더하기를 누르시고 자기 갤러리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고 이제 편집하고 싶은 사진을 터치를 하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사진은 더하기가 없으니까 어디서 하셔야 되냐. 이걸 내가 바꾸고 싶어. 근데 이게 안 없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 여기 위에 왼쪽에 열기 누르고 여기서 또 사진을 갖고 와서 터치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두 번째부터 열기로 어, 사진을 바꾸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사진을 불러오신 다음에 가장 먼저 아래쪽에 이 얘랑 요 사진이랑 똑같은 사진들이 이렇게 나오세요. 이게 밀면 이렇게 많은데 요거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효과들이에요. 내가 시간이 없고 뭐 지금 급하게 빨리 만들어서 그냥 보내야 되겠다라고 하실 때 쓰시는 거고, 터치하면 여기에 색상들이 바뀌어요. 스무스, 뭐 파 이런 식으로 나름대로 저희가 찍어보고 뭐 흑백도 있고요. 나름대로 찍어보고 괜찮은 사진, 어, 괜찮다 싶을 적에 이제 아래쪽에 체크 요거 누르시면 사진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가볍게 쉽게 할 때 쓰는 게 이제 요 스타일이고, 근데 이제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이제 전으로 가실 수 있는데 그 전으로 가는 버튼은 요 오른쪽, 요 오른쪽 위에 요 책같이 생겨요. 화살표. 요걸 누르면 실행 취소와 되돌리기가 있고요. 실행 취소는 바로 그 전으로 가시는 거고, 되돌리기 너무, 너무 실수를 많이 했어. 너무 많이 막 어떻게 어떻게 망쳤어. 그러면 이제 요 되돌리기 누르시면 완전 처음으로 가는 화면이에요. 이렇게 처음으로 가는 그런 기능. 되돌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르면 여기 전으로 돌아가죠. 그냥 그 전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실수를 하셔도 여기서 바꾸시면 되니까 요 되돌리기 일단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점색에는 뭐 특별하게 없어요. 설정하고 가이드 고객센터가 있고요. 설정에 여러 가지 이제 뭐 어두운 테마, 이렇게 어두워지는 거, 이런 거, 뭐 이미지 크기 조정. 근데 거의 사용은 안 해요. 그냥 기본으로 쓰시고, 요 형식 및 품질은 가끔 쓰시는데 요게 기본 구십오 퍼센트, 제이피지는 사진의 어떤 형식인데요. 이 제이피지가 구십오인데 요거 이제 해상도하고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조금 더 선명하게 하고 싶으시면 터치해서 백 퍼센트로 해주시면 이제 사진이 이제 조금 더 선명하게 편집을 하실 수 있는 건데, 보통 백으로 많이 놔두는데 기본은 구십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고, 요 점 세 개. 그다음에 요 아이는 지금 사진에 대한 설명, 오늘 날짜, 연도, 시간, 그 다음에 지금 사진이 뭐 가로 사이즈, 세로 사이즈 이렇다, 크기는 이렇다, 요런 것들을 알 때 써면 이제 그 정보를 보고 싶을 때 쓰시는 게 요 세 개가 요 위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다른 사진 바꾸고 싶으면 열기로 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중요한 건 이 스타일이 아니고요, 도구예요. 도구를 누르면 어우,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이게 엄청나게 많은데 우리 또 이거 다 하진 않았어요. 수업 시간에. 중요한 것만. 자, 먼저 제일 중요한 거 기본 보정. 자, 누르면 여기가 밝기라고 뜨고요. 영, 영은 지금 아무것도 설정이 안 돼 있다. 자, 터치해서 요거 어떻게 이용하냐면 터치를 하시고 오른쪽으로 밀면은 여기가 플러스로 바뀌면서 얼마만큼 들어가는지가 나와요. 지금 밝기가 칠십사 퍼센트 들어간 거예요. 굉장히 밝죠. 찍어서 왼쪽으로 밀면 어두워지면서요. 어두움은 마이너스로, 그러니까 왼쪽은 마이너스, 오른쪽 플러스라고 보시면 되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하다가 괜찮은 타이밍, 어, 이 정도 괜찮, 내가 너무 밝게 찍혔어. 그럼 이렇게 가셔야지. 내가 너무 어둡게 찍혔어? 이렇게. 적당히 왔다 갔다 하시다가, 아, 이 정도 괜찮네 라고 하는 거에서 멈추고 아래 체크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밝기만 있는 건 아니고요. 몇 가지가 더 있는데, 그 메뉴는 밑에 줄 세 개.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기본. 여기 또 좀 더 있지만, 자, 기본 밝기고, 자, 대비 누르시면 대비로 바뀌고 영이에요. 자, 대비 터치해서 오른쪽 가면 이런 식으로. 대비는 어두운 건 더 어둡게, 밝은 건 더 밝게 할 때 써먹는 것이는 거고, 반대로 왼쪽으로 가면 회색이 많아집니다. 회색이 많아집니다. 끝까지 가시면 굉장히 회색빛이 많아지는 이런 모습들이 있고, 적당히, 그러니까 이건 뭐 요렇게 하세요라기보다는 보통 대비 같은 경우는 플러스 이십, 한 마이너스 이십 정도에서 왔다 갔다 많이 쓰세요. 네, 적당히 보시고 괜찮을 때 더 뛰시면 돼요. 그냥 또 눌러서 어, 뭐 여기 하이라이트, 이건 거꾸로 해요. 밝은 거는 어둡게 하고 어두운 건 밝게 하는, 그래서 요렇게 약간 분위기가 달라지죠. 역시 이것도 이십 내외를 쓰시면 돼요. 한 이십에서 삼십, 삼십 내외로 적당히 하시면 된다. 눌러서 따뜻함. 요거 이제 왼쪽 가면 굉장히 푸근한 느낌, 따뜻한 느낌, 그쵸? 오른쪽 가면, 아, 왼, 즉 반대로 오른쪽 가면 이렇고, 왼쪽 가면 약간 휑한 느낌, 약간 귀신이 나올 것 같은 이런 느낌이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적당히 이용하시는 게 기본 보정이고요. 굉장히 많이 쓰세요. 그래서 요건 좀 이렇게 적당히 하고, 여기를 하면 여기 요 왼쪽 위에 오른쪽 위에 이렇게 좀 이상한 게 네모가 하나 있는데, 얘를 누르고 계시면 원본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원본 이랬다 뛰면 지금 이렇다. 원본 이랬다 지금 있다. 그러니까 전이랑 비교하고 싶다면 요걸 누르시면 돼요. 요걸 누르시면 되고요. 됐으면 체크. 이렇게 하시면 사진이 가볍게 왔다 갔다 하다가 놔두고 체크. 자, 두 번째로 많이 쓰시는 건 역시 뭐 여기에 뭐 선명도, 커브, 화이트 다 비슷해요. 왔다 갔다 하시다가 마음에 들면 그냥 떼시면 돼요. 자, 자르기는 뭐 너무나도 많이 쓰는 기능이죠. 자르기 누르면 일단 모서리에 니은자로 이렇게 기호가 나오고요. 가장자리에서 자기가 자르고 싶은 부분, 자르고 싶은 부분을 이런 식으로 어, 자르 이렇게 터치하고요. 그럼 다 됐어. 아래 체크하면 이렇게 잘리시는 거예요. 요 정도 이렇게 가시는 거죠. 이 자르기 아주 기본으로 아시면 되고요. 이쪽에 이제 회전도 있습니다. 회전 누르면 여기에 이제 좌우를 바꿀 수가 있고 구십 도로 회전할 수 있어요. 사진이 혹시 혹 이렇게 들어왔어. 여기서 똑바로 세우셔야 되니까 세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면 여기를 서류 같은 거 보시면 사진을 찍어도 약간 틀어지게 찍히는 경우 있잖아요. 약간 기울어지게 찍혔네. 요걸로 얘는 터치 이렇게 찍혔어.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맞지. 네. 여기 왔다 갔다 하면 수평을 맞추는 게 되고요. 자, 적당히 됐을 때 어, 이렇게 마치고 체크하시면 되고, 요거는 구십 도 좌우변 이게 회전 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르기 회전은 굉장히 기본으로 쓰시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돼요. 자, 도구에 또 하나 많이 쓰시는 원근 왜곡이 있습니다. 자, 눌러보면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사진을 내가 너무 위로 찍었네. 사진이 이렇게 찍혔어. 어, 이렇게 올려 찍으면 이렇잖아요. 이럴 때 원근 왜곡 하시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옆으로 이렇게 틀어져서 찍었네. 이렇게 똑바로 세우는 이런 기능들이 계속 드래그 하시면 돼요. 드래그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드래그 하시면 되고, 반대로 또 이렇게 하시면 사진이, 그리고 요, 요, 요게 잘린 부분들, 요런 부분들을 에이아이가 비슷한 색상으로 그 사진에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맞춰줘요. 아, 요런 기능이 같이 있어 가급적 티 안 나게 맞춰주는 모습이 원근 왜곡. 이렇게 계속 하시면 되고, 됐으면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또 도구에, 어, 여기 우리가 그 다음에 쓰신 거는 이제 요건 뭐 요런 건 다 그냥 해보시면 되는데, 이쪽에 이제 프레임. 자, 요거는 액자입니다. 자, 일 번부터 이십칠 번까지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일 번 누르면 흰색 프레임의 액자예요. 어, 이 번 요런 액자들이 이렇게 나와. 액자들이 나와. 아, 둥근 모서리가 둥근 액자, 요거 비네트라 그래. 아, 쭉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걸 하시는데, 액자의 사이즈를 조정하고 싶으시면, 조정하고 싶으시면 드래그해서 오른쪽 드래그하면 두꺼워지고요. 왼쪽은 여기서 조정하시면 되고, 적당하게 요거 누르면 종류가 나오고, 여기서, 어, 우리는 오 번 요 흰색 테두리에 모서리가 둥글고 여기가 검붉게 가장자리가 나오는 게 비네트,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크기 조정은 역시 요걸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괜찮으면 체크. 자, 그 다음에 도구 제일 많이 쓰시는 건 이 도구에 뭐 이런 것들은 다 그냥 자기가 해보, 특별하게 차이는 없습니다. 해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공부할 때 배운 거는 많이 쓰시는 거는 기본 보정, 자르기, 회전, 원근 왜곡, 그 다음에 프레임, 텍스트. 어, 그다음에 인물 사진에서 이제 인물 사진, 얼굴 방향 정도 쓰시고요. 요게 이제 아웃 포커스라고, 요건 수업 시간에 한 건 아닌데, 아웃 포커스가 뭐냐면 특정한 곳만 집중하고 동그랗게 보이게 하고 나머지 뿌옇게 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걸 이제 아웃 포커스라 그래요. 사용하는 방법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요걸 줌으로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줌으로 사이즈를 조정하실 수 있어요.
조정하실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여기만 좀 선명하게 보이고 여기 좀 흐려, 흐리죠. 흐림 강도 삼십인데 자, 터치해서 이렇게 가면 굉장히 이쪽은 안 보이죠. 여기는 보이고, 여기 집을 문 쪽을 좀 보이게 하고 싶어. 그러면 드래그. 여기를 포커스 주자. 여기를 포커스 주자. 내가 가는 대로. 그 다음에 요걸 왼쪽 가면 흐린 강도가 좀 비슷해지고 오른쪽 가면 굉장히 흐려지고, 이런 걸 아웃 포커스라고 하고요. 넓히려면 줌으로 원형을 넓히시면 돼요. 그러면 선명하게 되는 부분들이 많아지시지. 그렇죠? 아, 이거. 그리고 파란 선에서 약간 위치를 자기가 바꾸실 수가 있고, 됐으면 체크. 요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뿌옇게. 요거를 이제 어, 소프트 포커스 혹은 아웃 포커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건 공부 시간에 안 한 건데 이렇게 써먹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건 글씨 쓰는 건데요. 글씨는 T자. 요게 혹시 안 나오시는 분이 있어요. 그럼 요 화면 이렇게 올리면 밑에 있어요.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요 아래가 여러 텍스트 종류입니다. 처음에 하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글씨를 똑바로 쓰고 싶은데 라고 하시면 여기를 쭉 왼쪽으로 전부 다 오른쪽 미시면 라인이라고 나오는 데가 글씨만 쓰는 데예요. 그 중에서 가장 두꺼운 채는 역시 엘투 라인 제일 두껍죠. 누르고요. 여기에 이렇게 조그맣게 가운데 들어가고요. 여기를 투 터치 두 번 빠르게 터치하면 쓰는 부분이 나오고요. 요거를 지우고 뭔가 쓰시면 돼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쓰시면 돼. 자, 하시고 어, 확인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글씨는 역시 줌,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오므리면 줄어드는데 회전도 같이 되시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글씨를 옮기고 싶으면 글자를 찍어서 드래그 하시면 돼요. 자, 글자가 좀 안 보이죠? 안 보이면 이 사진과 반대되는 색상으로 넣으시면 좋은데 색깔은 여기에 팔레트가 글자 세 개예요. 눌러서 왔다 갔다 하면 색상을 고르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글씨가 잘 보이죠? 이렇게 잘 보이는 쪽에 누르시면 됩니다. 이 팔레트는 글자 색상, 줌은 글자 크기 조정하시고 터치해서 드래그하면 옮겨진다. 자, 그 다음 이제 요렇게 하셔도 글씨가 잘 안 보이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뭐를 이용하시면 좋냐면 아래 밑에 요 세 번째 책을 거꾸로 엎어놓은 듯한 요게 이제 글자 모양인데 눌러서 요번에는 어, 왼쪽은 요거는 지금 딱 라인은 글자만 쓰는 거고요. 왼쪽으로 밀면 그림이 나와요. 이렇게 비엔원 요런 그림 요렇게 이런 식으로 가실 수 있어요. 예, 쭉 가다 보면 좀 많이 쓰는 게 뭐가 있냐면 B로 시작하는 애도 있어. 비 원, 비 투, 비 쓰리 아, 이런 거. 이런 걸 좀 많이 쓰는데 이렇게 하면 글씨 주변으로 색이 들어가서 굉장히 글자가 잘 보이죠. 그러니까 글자가 너무 안 보여. 그럼 이런 걸 쓰시면 돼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으로 해서 적당히 옮겨주시고 사이즈 조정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고 어, 이제 밑에 색상을 바꾸면요. 팔레트 얘는 글자 색상이 바뀌는 게 아니고 이렇게 주변 색이 바뀌죠. 이렇게 해서 글씨가 안 보일 땐 이걸 이용해라. 역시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저장은 저장 아래쪽에 내보내기가 저장이에요. 내보내기 누르고 공유를 누르면 카톡으로 보내실 수가 있는데 그쪽에 하나 보내고 내 갤러리 하나 저장이 되고 이렇게 두 개가 저장되고요. 저장을 누르시면 갤러리에만 저장이 돼요. 여기서는 우리는 저장만 해볼게요. 저장하면 그동안 했던 효과가 쪼르륵 반영된 상태에서 저장됨 나오고요. 나가서 갤러리 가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요게 원본이 바뀐 건 아니시고 원본은 이쪽에 따로 있어요. 이게, 이게 원본. 원본 따로 있고 요거는 따로 저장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틀렸어, 뭔가 망쳤어 라고 하셔도 어 이거 원본 바뀌면 안 되는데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원본 그대로 놔두고 복사본을 저장하기 때문에 이게 망쳤어 혹시 그러면 삭제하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쉽게 컴퓨터의 사진 편집 프로그램들은 뭐 프리미어나 포토샵이나 이런 것들은 물론 좋지만 컴퓨터가 좀 어렵잖아요. 근데 요 스냅시드나 이런 스마트폰 사진 편집 앱들은 가볍게 쉽게 할 수 있고 무료고, 그다음에 이 스냅시드 같은 경우는 광고도 거의 없어요. 사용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저번에 배운 동영상 키네마스터는 굉장히 어, 광고 많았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렇지는 않아서 사용하기는 굉장히 좋고요. 여기 갤러리에 사진들이 많기 때문에 아, 가볍게 만들어서 보내기가 좋고, 컴퓨터 같은 경우는 또 이 폰에 있는 사진을 컴퓨터로 옮기는 작업 들어가야 되고 그걸 다시 폰으로 옮기는 작업 들어가야 되는 줄 꽂아서, 근데 요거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 그래서 제가 요걸로 요번에 수업을 해봤습니다. 스냅시드 한번 써보시고 배우신 분들은 복습 한번 하시고. 자, 됐죠? 오늘도 아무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